안녕하세요. 제가 서른 살에 호주 워킹 홀리데이를 온 이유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는 작년 구월 초에 호주에 왔고요. 스물아홉 살에 왔지만 며칠이 지나고 나서 바로 서른 살이 됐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막차를 타고 온 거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호주로 워킹 홀리데이를 온 이유는 전 어릴 적부터 계속 해외에 한 번쯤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무작정 가기가 되게 두렵고 그때 당시 저한테는 되게 많은 용기가 필요했었어요. 그거를 마음 한켠에 묻어두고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취업 준비 때문에 취준생을 열심히 하고 취업을 하고 나서 회사를 다니고요. 이러다 보니까 해외에 나가서 살 기회가 없는 거예요. 너무 바쁘게 살아가다 보니까 그런 것도 생각이 잘 안 들더라고요. 신입으로 들어갔었는데 제가 있는 포지션은 사수도 없고 저한테 적절한 피드백을 줄 사람이 없더라고요. 오로지 제가 다 감당을 해야 되고 그냥 자신의 기분에 따라서 저한테 뭐라고 하시고 내가 정말 잘못을 한 건지 아니면 기분이 안 좋아서 그냥 나한테 감정적으로만 대하는 건지 이런 혼란들이 자꾸 오고 저는 정신적으로 엄청난 스트레스가 왔어요. 그리고 직원들은 불평불만, 한 예시를 들자면 제가 소속이 되어 있는 부장님이 계셨는데 그 부장님이 커리어도 좋고 일을 잘 하지만 그 전에 연봉을 제시했던 것보다 더 적은 여기로 왔다 이러면서 내가 진짜 그만둬야지, 내가 언제까지 이걸 하겠냐 하면서 엄청난 불평 불만을 내뱉으시더라고요. 전혀 멋있어 보이지가 않고 저의 앞으로의 모습이 저렇게 될까봐 마음이 좋지가 않더라고요. 저는 신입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신입한테는 되게 어려웠어요. 그래서 저 나름대로 자문을 많이 구하기도 했고 적절한 피드백도 없었을 뿐더러 너가 알아서 해야 되지 그런 마인드? 그래도 앞으로 나한테 성장이 될 거고 좋은 밑거름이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정말 꾸역꾸역 이 년을 채웠어요. 이 년을 이제 채워갈 때쯤에 대표님이 너무 얼토당토 안 되는 지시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디자인 쪽으로 일을 했었는데 예를 들어서 화려하게, 그럴싸하게 단어를 쓰시는데 너무 두루뭉실을 하잖아요. 저는 대표님의 생각은 어떤지 잘 모르니까 물어보면 이야기를 하다가 화가 나시면 엄청나게 뭐라 하시고 이러니까 제가 눈치가 보여서 그 뒤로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이러면 이제 질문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의 이야기가 조금씩 돌았나 봐요. 회사에서 일을 시키면 너무 늦다. 지시를 했으면 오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것도 늦다. 말들이 도니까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팀장님이 회사가 문제니 너가 문제니 라는 말을 하셨거든요. 그 말을 들으니까 자존감이 낮아지더라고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절대 회사의 문제라고는 생각은 안 하고 그냥 다른 사람 탓으로 돌리기 바쁘더라고요. 그래서 발전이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그런 일을 겪고 자존감도 많이 낮아지고 일을 하면서도 되게 눈치도 많이 보이고 이러니까 일에 대한 의욕도 사라지고 동기부여도 없고 성취감도 안 들고 뭔가 점점점 제가 없어지는 기분이 들었어요. 정말 이 일이 좋아하는 건지 아니면 회사가 나랑 안 맞는 건지 내가 일을 못하는 건지 아니면 회사가 문제가 있는 건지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 생각이 들었고 마음의 안정감, 휴식을 찾고 싶었어요. 정말 이렇게 다니다가는 내 자신이 없어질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고 원하는 게 뭐고 좋아하는 게 뭐고 스스로에게 이런 기본적인 질문을 했을 때 아무것도 떠오르지가 않더라고요. 좀 쉼이 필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회사를 그만둬야겠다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그래서 언제 회사에 그만둔다는 말을 할까라고 타이밍을 보는데 회사에서 먼저 한 달 뒤에 그만 나와줬으면 좋겠다라고 해고를 합니다. 나도 그만두려고 했는데 회사에서 먼저 해주니까 참 잘된 일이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어릴 때부터 계속 해외에 한 번쯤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워킹 홀리데이가 있다는 걸 알고 이제 준비를 해요. 여러 나라들이 있었는데 왜 호주로 선택을 했는지 알려드리자면 호주가 첫 번째로 시급이 세고 또 영어권 국가고 이제 비자를 신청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어렵지 않고 마음만 먹으면 이 년이든 삼 년이든 살 수가 있어 그런 이유들이 마음에 들어서 호주로 선택을 해서 오게 됐어요. 그래서 호주 워킹 홀리데이에서 얻고 싶은 게 뭐냐고 물으신다면 보통 세 가지를 많이 뽑는데요. 저는 세 가지 중에서 우선순위를 두자면 첫 번째로 영어, 두 번째 돈, 그리고 경험입니다. 영어를 잘하면 내가 선택하는 직업의 폭이 넓어지고 그럼으로써 돈이 많이 모을 수 있고 그리고 경험은 플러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도 계속 영어를 조금씩 공부를 하는 중이고요. 앞으로도 폭넓게 다양한 일을 하면서 경험을 쌓고 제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내가 어떤 게 부족하고 어떤 걸 잘하고 이런 시간을 가져보는 게 저의 워홀의 취지입니다. 오늘 저의 영상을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제 영상이 공감이 되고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 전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